이번 시간에는 모델링을 쉽게 하기 위해 마야에서 제공되는 모델링 toolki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모델링 toolkit은 오른쪽 상단의 여러 아이콘 중에 가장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면 모델링 toolkit이 활성화됩니다. 모델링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능들을 같이 모아둔 곳으로 여기에 있는 기능만 잘 사용할 줄 알아도 웬만한 모델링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가장 윗부분에서 구성 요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이콘은 왼쪽부터 Object Mode, Vertex Mode, Edge Mode, Face Mode, UV Mode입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Multi Component를 누르면 마우스의 위치에 따라 Vertex를 선택할 수도, Edge를 선택할 수도, Face를 선택할 수도 있어서 매우 편리합니다. 그 밑에는 Symmetry와 Soft Selection 기능이 있는데 이것은 폴리건 다루기 3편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또한 밑에 있는 mesh의 Combine과 Separate, Smooth 기능과 component에 있는 Extrude와 Bevel 기능은 폴리곤 다루기 2편에서 설명해 놓았으므로 여기서는 그 외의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mesh에 있는 Boolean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oolean 기능을 잘 사용하면 복잡한 object를 쉽게 만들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Sphere와 큐브를 만들고 약간 겹쳐 놓겠습니다. 먼저 sphere를 선택하고 Shift를 눌러서 두 번째 큐브를 선택한 뒤 Boolean을 적용해 봅니다. 그러면 옵션 창이 뜨고 Operation이 Uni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object가 합쳐지게 됩니다. 하지만 Union을 Difference로 바꾸면 두 번째 선택한 큐브가 없어지고 나머지 sphere만 남게 됩니다. 혹은 Difference를 Intersection으로 바꾸면 sphere와 큐브가 겹쳐졌던 부분만 남게 됩니다. 이와 같이 두 object를 합치거나 한쪽 부분만 남기거나 교차하는 부분만 남기고 싶을 때에 Boolean 기능을 사용하면 간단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필요 없는 부분을 제외하거나 남기고 싶은 부분만 남기고 싶을 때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하지만 필요 없는 face가 많이 생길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은 component의 bridge 기능입니다. 하나의 object에서 잇고 싶은 한쪽의 edge를 선택하고 Shift 키를 눌러서 이어줄 다른 edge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나서 Bridge를 누르게 되면 두 edge가 연결되고 옵션 창이 열립니다. 옵션 창에서 Division 수를 조절하면 연결면의 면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Taper와 Twist, Curve 타입을 바꿔서 다른 모양을 만들 수 있으니 사용해보기 바랍니다. 이번엔 Add Division 기능입니다. 큐브에서 분할하고 싶은 면을 선택한 뒤 Add Division을 누르면 face가 나누어집니다. 다시 하나의 면을 선택해서 적용하면 또 나누어집니다. 이와 같이 자기가 원하는 면을 사각형으로 나누고 싶을 때에 이 기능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기능을 사용함으로써 다각형이 만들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때 다각형을 사각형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multi-cut을 사용하면 유용합니다. Multi-cut을 누르고 클릭하면 선이 만들어지고 다 만든 뒤에 엔터를 누르면 엣지가 추가됩니다. 이와 같이 multi-cut은 원하는 곳에 엣지를 추가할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잘 따라하고 있죠? 다음은 Target Weld 기능입니다. 경우에 따라서 vertex를 다른 vertex 위로 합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Target Weld를 클릭하고 이동시키고자 하는 vertex를 선택하고 이동하고자 하는 목표점을 클릭하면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vertex가 자동으로 합쳐지기 때문에 따로 merge를 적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은 Connect 기능입니다. 먼저 연결되기 원하는 엣지들을 선택한 다음 Connect를 적용하면 선택된 엣지를 이어주는 라인이 만들어집니다. 옵션 창에 Segment 옆에 숫자를 변경하면 선의 수를 조절할 수 있고 슬라이드 옆에 숫자를 조절하면 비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매우 편리하게 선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이니까 잘 활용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Quad Draw 기능을 설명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복잡한 모델링을 할 때 다른 object를 참조하여 모델링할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기능입니다. 우선 sphere를 만든 다음 이 sphere를 참조하여 새로운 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참조할 object를 선택한 다음 상단 중앙에 있는 Object Live 버튼을 클릭하여 참조할 object를 활성화시킵니다. 그런 다음 Quad Draw를 클릭하면 옵션과 함께 사용 방법이 나오니 참고하기 바랍니다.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주겠습니다. 클릭해서 4점을 만들고 Shift 키를 누르면 4점을 연결한 면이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 옆에 다시 2점을 만들고 Shift 키를 누르면 다시 면이 생성됩니다. 이와 같이 면을 만들게 되면 이 면들은 sphere 표면에 맞춰 생성이 됩니다. 만들어진 면의 점들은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고 새로운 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을 누르면 엣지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하면 선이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면을 만든 뒤 Object Live 버튼을 클릭하여 꺼주고 sphere를 삭제하면 새로 만든 면들만 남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델링 툴킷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기능만으로 모델링 할 수는 없지만 모델링 할 때 매우 유용한 기능이므로 잘 익혀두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